요즘 날씨가 점점 더워지면서 옷차림도 얇아지고 있죠. 거울 앞에 설 때마다 조급한 마음이 드는 거 저뿐인가요? 입으려던 반팔 셔츠가 작년보다 더 끼는 느낌. 진짜 충격적이죠? 이럴 때 디톡스와 체중 감량 부스터로 입소문난 마녀스프가 딱이에요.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건강한 맛이겠지 생각하셨다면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생각보다 훨씬 맛있고 고급진 맛이 나거든요. 게다가 먹고 나면 몸이 한결 가벼워지니 이건 진짜 일석이조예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름 준비 반쯤 끝난 거나 마찬가지예요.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고 양배추와 짜투리 채소들을 꺼내보세요. 먼저 양배추 반통 정도를 큼직하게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세요. 양배추는 설포라판 같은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 칼륨 등이 풍부해 염증 완화와 디톡스에 효과적이에요. 칼로리도 낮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가격까지 저렴하니 진짜 효자 식재료죠. 그 다음 샐러리 두세 대 정도 넣어줄게요. 샐러리는 칼륨이 풍부해 체내 독소 배출과 붓기 제거에 좋고 아피게닌 같은 항염 성분도 풍부하답니다. 그리고 특유의 향으로 맛을 풍부하게 해주고 이국적인 맛을 내줘요. 그 다음 양파는 하나밖에 없어서 하나만 넣었어요. 양파는 항산화와 항염 효과가 뛰어나고 심혈관 건강에도 좋은 식재료죠. 저는 양파를 좋아해서 원래 더 많이 넣어 먹어요. 마지막 야채는 당근이에요. 대충 깍둑 썰기 해주시면 됩니다. 당근, 샐러리, 양파 조합은 서양 요리의 황금 3대 채소로 수프나 스튜의 깊고 풍부한 맛을 책임지는 필수 조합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세 가지는 꼭 넣어주면 좋아요. 자, 이렇게 야채 준비는 끝났습니다. 이제 준비된 냄비에 버터를 넣고 소고기를 넣어 살짝 볶아줍니다. 저는 일반 소고기보다 오메가3 비율이 높은 목초우를 사용했어요. 그리고 준비해둔 야채를 모두 넣어줍니다.
이 토마토 퓨레가 중요한데요. 첨가물 없이 토마토 99%에 소금만 살짝 첨가된 퓨레를 사용해주세요. 토마토의 라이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줘요. 이 병에 남은 퓨레들을 물 반 컵 정도 넣어 깨끗하게 부어줄게요. 그리고 코코넛 밀크 한 컵 넣어주세요. 코코넛 밀크는 중쇄지방산이 풍부해 체내에서 빠르게 에너지로 전환되어 다이어트에 도움을 주는 좋은 지방이에요. 제가 사용한 건 덩어리 졌는데 이거 말고 허니트리 코코넛 밀크 추천합니다. 그리고 소금 한 스푼, 월계수잎 2장, 큐민가루 조금, 커리파우더 2스푼 정도 넣어서 40-50분 푹 끓여주세요. 저는 압력 쿠커를 사용해서 25분 정도만 했어요. 마녀스프의 주 재료인 야채와 토마토는 모두 항산화 성분과 항염 성분이 많아 염증 감소에 탁월하고, 버터와 코코넛 밀크, 소고기는 좋은 지방과 단백질을 보충해주니 이렇게 완벽한 스프가 있을까요? 아, 진짜 이게 무슨 맛이냐면 체코에서 먹은 굴라시랑 좀 비슷해요. 그냥 먹어도 진짜 고급진 토마토 스튜 맛인데 치즈까지 넣어 먹으면 훨씬 맛있어요. 진짜 꼭 해드세요. 내가 먹는 게 나를 만든다는 말이 있잖아요. 하루 한 끼라도 좋은 재료로 나를 대접해주면 마음가짐도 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처럼 앞으로도 좋은 선택들을 함께 나누며 우리 모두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어요.